까꿍.
자, 좋아요 꿈여우박스의 깅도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중요하게 하고 싶은 얘기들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꿈여우박스.
우선 채널에 대해서 몇 가지 큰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어, 제일 먼저 최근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종종 얘기했던 내용인데요. 은하고를 마지막으로 이제 채널에서 좀비고 컨텐츠가 확 줄어들 예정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좀비고를 접거나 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그냥 어, 티저가 있을 정도로 큰 업데이트 정도만 다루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틈틈이 다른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하고 싶을 때 하기도 하고, 하지만 지금처럼 좀비고만 하는 가끔 랜덤 방송으로 다른 게임을 하는 그런 게 아니게 될 것 같아요. 어, 사실 지금까지는 제가 종합게임 채널을 주장하기만 했지 누가 봐도 좀비고 유튜버 깅도이였잖아요. 그쵸? 어, 이젠 조금 더 본격적인 종합게임 유튜버 그리고 스트리머에 맞는 형태로 천천히 바꿔가려고 합니다. 좀비고를 시작하고 클랜을 먼저 만들고 게임 유튜브를 또 하게 됐는데 그렇게 된 지도 벌써 사 년이나 되어가네요. 어, 사실 제가 방송을 보거나 유튜브를 보거나를 안 했어요. 지금까지도 그렇고 그 전에도 그렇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재미삼아 시작했던 우물안 개구리처럼 눈 감고 귀 막고 하고 싶은 대로만 하는 방송과 영상이었는데 더 진심으로 본격적으로 제 마음대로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는 농담이고 더 제대로 해보려고 합니다. 조금 아쉬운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은 제 채널 자체가 좀비고 소식을 보기 위해서 왔다거나 좀비고로 처음 시작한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거기 때문에 지금까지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신 대부분이 좀비고를 결국 보러 오셨을 텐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좀비고를 내려놓는다는 큰 변화에 너무 놀라지 마시고 깅도이라는 여우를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좀비고를 안 함으로써 더 다양한 재밌는 게임들을 하지 않을까? 왜 이렇게 다들 슬퍼하지? <laughs> 자, 다음은 이제 클랜에 관한 얘긴데요. 일단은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클랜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좀 계실 텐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도 전에 만들었던 좀비고라는 게임의 길드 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 클랜원들과 제가 유튜브를 거의 함께 했다고 봐도 될 정도로 클랜원들에 대해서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정말 많이 의존을 했었고 거의 같이 함께 채널을 운영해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함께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좀비고라는 게임을 내려놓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좀비고 클랜, 시골 파티, 도시 파티 클랜의 활동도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너무너무 아쉽지만 더 이상 클랜원 모집도 동아리 발표회도 요번 달에 하던 것까지 하고 이제 마무리가 될 예정이고요. 게임 내에서도 이제, 어, 조용히 이름만 남게 될 것 같습니다. 어, 게임 내에서 클랜 이름을 또 볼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 그거에 대해서는 클랜원들과 계속 계속 상의를 해보고 있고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는 거는 제 채널에서, 제 채널과 뭐 팬카페나 요런 데서 이제 더 이상, 어, 클랜원이나 클랜들의 얘기를 좀 많이 안 할 거예요. 아예 안 할 거예요. 아예 그 클랜이라는 존재 자체를 이제 언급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어, 이유가 뭔지도 궁금하실 텐데요. 사실 정말 아무 생각 없이 클랜을 먼저 만들고 그냥 게임을 하기 위해서 같이 또 클랜의 홍보 겸 깅도이의 또 도전 겸, 제가 아시는 분은 진짜 소수만 아실 텐데 강아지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다가 갑자기 좀비고라는 게임을 하고 클랜을 만들면서 갑자기 그 게임 유튜브로 전환을 했었어요. 그래서 채널 안팎으로 클랜원들이랑 친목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정말 너무 항상 다 진심이었고 그 진심이 문제가 될 줄은 몰랐는데 점점 채널이 커지면서 주변에서도 많이 알려주시고 제가 보기에도 이게 친목이라는 게 쉽게 생각할 문제는 아니더라고요. 음, 저희 클랜이 뭐, 어, 말하자면은 그 친목 클랜이잖아요. 최근에 제가 클랜하고 채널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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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음, 클랜을 없애고 모든 클랜원들과의 관계를 싹 정리하는 게, 어, 할 수 있는 제 유일한 방법이었거든요. 왜냐면은, 음, 일단 그 유튜브를 먼저 시작했든 클랜을 먼저 시작했든 일단 첫 단추를 잘못 깬 거고 친목을 따로 이렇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팬의 일부하고 그래서 다 정리를 하는 게 사실 유일하게 맞는 방법이기는 했는데 아무리 생각하고 고민하고 해도 그러기에는 일단 저에게 클랜원들은 이미 그냥 클랜원들이 아니라 친구가 되어버렸더라고요. 아주 아주 소중한.
그래서, 어, 혼자서도 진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고 조언해주시는 분들도 계셨고 많이 클랜원들하고도 직접 많이 상의를 해봤던 결과 클랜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오늘, 아, 이번 달 구월 동아리 발표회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 이제 제 채널에서 볼 수 없을 겁니다. 이제 아예 활동이 중지가 될 거예요. 그래서 클랜에서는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팬으로서 이제 아깅이로서 응원해줄 수 있는 친구들은 남아서 그 방송하고 팬카페 같은 데서 이제 다시 오셔가지고 같이 놀아주시고 또 그게 아닌 친구들도 있을 수 있죠. 이미 깅도이랑 마찬가지로 상대가 너무 친구가 되고 너무 일단, 음, 가까워져 버린 그런 친구들은 어떤 식으로 핑계를 댈 거냐면 어, 전에 했던 게임, 제가 좀비고 유튜버의 시절에 클랜원이었던 지인으로 남아서 연락을 아주 아주 조금씩 이어갈 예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정이 사실 다 제 욕심이긴 한데요. 여러분들 모두가 채널에서 보시기에 친목 때문에 불편함이 없도록 더 조심하고 신경 쓸 테니까 요 정도에서 이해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동안 제가 그 모든 방송에 필요한, 어, 도와주시는 분들도 또 클랜 위주로 다 뽑았었거든요. 그것도 다 문제가 되는 일들이었는데 그것들도 한번 싹 정리를 하고 지나갈 겁니다. 게임 멤버들이라던가 방송 매니저들이라던가 카페 스태프님들, 뭐 다시 보기 채널 관리자 뭐 등등 아주 많은 분들이 저를 도와주고 있었어요. 클랜에서도. 그 친구들도 최소한의 인원만 남기고 다 정리를 하기로 했고요. 특히 또 우리 오늘 방송이 마지막으로 도와주는 방송인 매니저님들도 지금 계십니다. 보고 계시죠? 우리 클랜원들 또 도와주신 많은 분들 모두 모두 너무너무 고생했고요. 너무 고마웠습니다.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왔고 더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그 와중에 노래 박자 맞춰서 가야 되죠. <laughs> 자, 그래서 좀비고를 더 이상 주 컨텐츠로 다루지 않을 예정이기 때문에 모든 클랜 활동과 채널을 점령하고 있던 또 클랜의 영향력이 다 사라질 거고요. 누구든지 진입장벽 없이 편하게, 어, 같이, 어, 좋은 분위기로 다가올 수 있는 정말 깅도이를 보러 올 수 있는 채널이 될 예정입니다. 어, 채널에 대해서 더 얘기를 하자면 토요일 밤 아홉 시 꿈여우 라디오 지금 하고 있죠? 요거는 그대로 유지를 할 거고요. 게임은 주 이 회 정도, 나중에 차차 늘려가더라도 일단은 주 이 회 정도 여덟 시, 오후 저녁 여덟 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끝나는 시간을 정해두지 않고 실시간 스트리밍을 정말 스트리머들처럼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면 화목토, 화목토 방송이라고 치면 화요일이랑 목요일은 여덟 시부터 게임 방송을 시작해서 뭐 새벽 두 시, 세 시, 네 시까지도 정말 삘 받는 대로 같이 스트리밍을 하고, 또 토요일은 지금처럼 똑같이 라디오를 진행하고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아, 말 멋있게 잘 준비한 대로 하고 싶은데 자꾸 말이 꼬이네. 어떡하지? 이제 방송도 스트리머의 형태에 더 가까워질 예정이기 때문에 유튜브랑 트위치 동시 송출은 아직까지는 유튜브 위주라서 유지를 할 거예요. 근데 언젠가는 트위치에서만 방송하고 유튜브에는 편집본만 올라오고 하는 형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위치에서도 팔로우 알림 한 번씩 꼭 해주시면 좋겠고요. 어, 게임은 어떤 게임 할 건지도 되게 많이 궁금해 주셨는데 게임도 이제 여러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게임 위주로 다양하게 최대한, 최대한 다양하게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런 의미로 꿈여우박스 팬카페 게임 추천 게시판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추천을 해주신 게임이 정말 많았는데 사실 지금은 일주일에 끽해봤자 랜덤 게임 한 번 하고 하는 정도였기 때문에 거의 그 게시판을 많이 못 갔었어요. 근데 이제부터는 좀 정말 본격적으로 그 게시판 위주로 진행이 될 거니까 카페에 꼭 가입해서 게임 추천 많이 이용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유튜브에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 아직까지는 스트리밍 동시 송출 같이 할 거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죠. 음, 이제 스트리밍 영상의 편집본이 유튜브에 어, 올라오게 될 거고요. 영상도 퀄리티를 좀 많이 높여보고 싶어서 지금보다 몇 배로 더 많이 시간과 정성을 들일 예정입니다. 어, 지금은 뭐 뉴스 업데이트 소식 뜨면은 갑자기 막 두세 시간 만에 빠르게 편집해가지고 올리고 이런 식으로 대충 하루에 하나씩 막 올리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처럼 그렇게 많이 올리지는 못하고 주 삼 회 업로드 정도가 일단은 제 일 차적인 목표입니다. 지킬 수 있을지 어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오늘 라디오를 이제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하루가 걸릴지 일주일이 걸릴지 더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동안 또 제 멋대로 널려있던 파일들과 제 생각들을 또 정리하고 클랜도 정리하고 방송과 편집에 대한 공부도 좀 하고 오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또 있죠. 우리 로블록스 채널 또이또이 채널을 아시는 분들은 알고 모르는 분들은 모르는 얘기일 텐데요. 제가 은하고의 마지막으로 좀비고를 집중하고 이제 내려놓게 되면서 끝나고 나면 이제 로블록스랑 또 로블록스 팀 대저택 관련해가지고 그것들을 다 또이또이 채널에서 다루겠다 하면서 채널 공사 중 해가지고 그쪽에다가 막 이렇게 오시라고 이렇게 해놨었던 게 있었잖아요. 기억나시죠? 그 또이또이라는 채널을 또 만들어 놓기는 했는데 그 채널이 사실 이제 은하고가 끝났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야 될 타이밍이었는데 지금 어, 구석에다 밀어놓고 이렇게 채널과 방향성에 대해서 고민한 끝에 지금 이 본 채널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본격적으로 집중을 하기 위해서는 아직 두 번째 게임 채널은 너무 욕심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어, 들었어요. 현실적으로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너무 아쉽지만 로블록스 컨텐츠의 경우에는 우리 팀 대저택의 집사티비의 집사님, 그리고 푸딩제리 채널의 푸딩제리님하고 그 분들의 영상으로 지금처럼 종종 출연하는 정도로만 유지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뭐 가끔씩 지금 제 채널에서도 대저택의 소식이나 대저택이 참가하는 게임의 영상이 올라올 수도 있긴 하겠죠. 그렇게 대저택 팀하고도 얼마 전에 이거랑 관련해서 최근에 얘기를 좀 해봤는데 다들 고맙게도 이해해주고 응원을 좀 해주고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장난으로 좀비고 버리고 종합게임 채널로 갔다가 망하면은 이제 로블록스 하러 오라고 얘기를 하시기도 하고 <laughs> 음, 포기를 한 거는 아니고요. 약간 어, 기한 없이 공사 모드에 계속 남겨질 것 같습니다. 뭐 나중에 언젠가 제가 진짜 엄청나게 성장을 해가지고 두 채널을 다 해낼 수 있을 정도로 막 편집자도 막 두 명, 세 명 쓰고 막 이럴 수 있을 정도로 엄청 성공을 하거나 아니면 뭐 진짜 망해가지고 <laughs> 돌아갈 곳이 없거나 그러면은 제가 또이또이 채널도 어, 부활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이라고 하기엔 아직 태어나지도 못한 채널이죠. 자, 그래서 어, 라디오 말고는 아마 한동안 조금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영상도 계속 못 올라올 거고 한동안은. 그래서 돌아올 때는 제가 큐 앤 에이를 들고 돌아올 건데요. 지금 이 영상의 댓글에 깅도이와 꿈여우박스 채널에 대해 궁금했던 내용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질문들을 뽑아서 깅도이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갈 수 있는 큐 앤 에이의 끝판왕 영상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하고 제가 적어놨거든요. <laughs> 자, 그러면 마무리 인사하고 이제 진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꿈 꾸시고요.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앞으로도 놀아주러 오실 거죠? 항상 이 자리에서 기다릴게요. 바이바이. 안녕.
그나마 즐길거리가 많은 좀비고 유튜버였는데 많이 아쉽네요.
그쵸, 아쉽죠? <laughs> 그쵸. 제가 또 좀비고 유튜버로서 엄청난 활약을 했었는데, 아, 좀비고 어썸피스 좋은 인재 놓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배그처럼 조금, 어, 평소에 좀 유튜버들도 좀 챙겨주고, 좀 시즌 패스 같은 거 나오면은 좀 유튜버들 하나씩 좀 리뷰하라고 좀 던져주고 이런 것도 좀 있었어야죠. 농담입니다. 반은. <laughs> 아, 우리 어썸피스도 너무 중소기업이라서 그런지 조금 장사하실 줄을 모르셔. 좀 유튜버들도 좀 콜라보도 좀 본격적으로 많이 하시고 조금 잘 챙겨주셨어야죠. 있을 때. 어? 아, 여러분 생각해봐요. 봐봐. 좀비고에서 업데이트라도 해? 그러면 깅도이가 두세 시간 만에 빠르게 해가지고 우리, 어, 공지 글자로 설명을 못 듣거나 카페 못 가는 또 유저들을 위해서 목소리로 이렇게 다 읽어주면서 이렇게 뉴스로 다 알려줘. 또 심지어 티저 나오면 티저 어떤 얘기예요? 이거는 이런 뜻입니다 하면서 다 분석해줘. 심지어 코믹스가 나와도 여러분 코믹스 사세요 하면서 영상 올려줘. 내가 예전에 한번 그 광고 영상을 편집하면서 생각을 했는데 나는 어썸피스에 한 푼 받은 적도 없는데 왜 이렇게 어썸피스의 장사를 도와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지? 하면서 가끔 현타가 오더라고요.
어썸피스 듣고 있나요? 광고비 주세요.
뭐 진짜 광고비를, 어, 원했던 것도 아니고 그런 것도 아니지만 적어도 조금 어, 새로운 비싼 화려한 시그니처 스킨 같은 거 나왔을 때 한 번쯤, 어? 어, 유튜버 깅도이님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번에 시그니처 스킨이 새로 나왔는데 한번 사용해보시고 괜찮으면 한번, 어, 리뷰도 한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좀 쓱쓱 찔러도 넣어주시고 이런 것도 좀 있었어야 되지 않나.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코믹스 한 권 한 권 다 제가 팔아드렸는 것도 많고, 심지어 제가 이 생각을 또 언제 했냐면, 제가 또 그 통합계정 또 새로 생겼을 때 통합계정 어떻게 하는지 낱낱이 설명까지 해서 영상 올려드리고, 그 영상에 아직까지도 지금까지도 맨날 댓글이 달려요. 통합계정 저 이거 하다가 막혔는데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면은 저는 또 채팅으로 또 열심히, 아, 여기에서는요 뭐 다시 재설치 한번 해보시고요, 오류일 수 있으니까 어쩌고 하면서 다 대답해줘요. 이렇게 고객센터까지 제가 해드렸는데 좀 이런 재미는 좀 있었어야 됐지 않나 <laughs> 생각이 듭니다. 아, 뭐 끝났으니까 하는 농담은 아니지만 아무튼 웃자고 하는 얘기니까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여러분 진짜 무섭다니까. 또 이런다고 또 어썸피스 가가지고 깅도이님에게 광고비를 지급하세요 이러면서 <laughs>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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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후 도이 시끌벅적 매력 만점 야후 도이 내일이면 난 백만이라 꿈여우 돼 있을걸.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도이바이.